아, 뭐 이렇게 정신없게 살았어? 언니 무슨 정신으로 살았어? 불안해.
마음이 안 편해.
어, 불안하고 언니 솔직히 사람들 이렇게 대하는 거 힘들지 않아? 뭐 두려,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 머릿속에 열두 가지, 열세 가지, 스무 가지 생각을 한 번에 하고 있는 사람이 언니야.
사람들 만나면
내 정신 챙겨!
그리고 조종당하고 사는 것 같아요. 내가 내 자신을.
언니, 언니 눈을 보잖아요, 지금? 진짜 미안해. 허주 뒷담 많이 씌었어.
처음 듣는 소리.
처음 들어? 이게요, 지금 내가 말하는 거를 잘 들으셔야 돼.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허주 뒷담화니 씌었다는 소리가, 언니 방금 얘기했잖아. 조종당하고 있는 느낌이라. 내 정신을 내가 잡지를 못하고, 남의 정신으로 사는 것 같고, 내 속에서는 뭐, 나 안 하고 싶은데 밖으로는 하고 있고, 뭐가 이게 생각이 막 한꺼번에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다가 이게 누게, 누구 말인지도 모르겠고 내 말인지도 모르겠고 내 생각인지도 모르겠고 그게 허주야. 귀문이 열려있어 언니가. 신의 가물인 것도 맞지만 신의 가물이어서 언니가 힘들게 산 거라기보다는 귀신 노름에 언니가 장난질에 속고 있다고. 처음엔 언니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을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죠?
한 삼 년, 이, 삼 년? 갑자기 심해진 것 같아요.
그 앞전에도 있었어.
그 전에도 이 정도는
언니가. 어, 있었는데 이게 언니가 마음을 한 자락에 한번 뭐가 확 놓으면서 내 마음이 내 마음 같지를 못하게 사셨어. 잠도 못, 아마 제대로 자지를 못하실 거고 내가 아무리 어, 뭔가를 예쁘게 치장하고 꾸미고 나간다 한들 즐겁지도 않고 내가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건지도 모르고 누구를 만나야 될지도 모르고 사람들을 만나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언니가 희한한 게 있어요. 똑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몇 번 만나도 잘 알아보지를 못해?
무슨 말인지 아셔?
아는 사 아니 친하게 지내는 사람은 아니고 그냥 스쳐 지나가.
응. 그냥 몇 번 보면 어 어디서 봤는데 라고 하든가 그래도 한두 마디 하면서 이렇게 지내왔던 사람들 속에서 언니가 그 사람을 다시 보면 보통 사람들은 어? 하면서 알아봐. 근데 언니 그거 점점 없어지고 있어. 그리고 이미 내 가슴 속에는요, 언니 성함을 모르겠지만 나라는 존재가 지금 많이 사라졌어. 언니 정신줄 똑바로 잡고 살아. 그러다가 언니 귀신한테 진짜 씌어서 빙이 돼. 반빙이야, 빙. 언니가 느끼지 않아?
요즘에 조금
요즘에 조금?
그런 것 같.
그리고 지금 언니가 나한테 알려주기를 자손 셋을 알려줬어. 언니 솔직히 까놓고 얘기할게. 언니 자손들한테 정 없어. 그치? 내 정신도 내가 챙기질 못하고 있는데 내 자식들이 어떻게 살고 저렇게 살고, 어? 내 옆에 두, 더 보이지도 않아. 내 옆에 두고 내가 끼고 사는 것처럼 보이지도 않아.
맞아요.
그리고 언니 남자한테 상처 많이 받았어? 언니 사주에는요, 절대 결혼이라는 단어가 한 번이 끝이 아니야. 내 자식들 챙기지. 응? 내 자식들 챙기지. 그랬으면 언니가 이 지경까지 왔을 때 내 자식이라도 옆에 있지. 이 말이 나와. 그 말은 즉, 언니가 내 자식들은 뒷전이요. 내 옆에 있는 배우자라든가 내 옆에 있는 남자만 생각을 하셨다는 뜻이야. 대답을 해주셔야 돼.
네.
언니 살기 바빴다고.
맞아요. 그거.
그러니 지금 내가 이렇게 마음이 힘들고, 어? 머리가 아프고, 머리가 아프다는 건 언니가 무슨 말인지 잘 아실 거야. 그랬을 때 나를 불쌍하게 여기고 나를 케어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언니 외로워. 그러지 않아요?
맞아요.
여기 자손들 다 언니가 안 데리고 있어 지금?
아니요. 막내는 같이 있는데요.
같이 있어? 같이 살아?
왔다 갔다 하죠.
거봐.
할머니.
그럼 결론은 언니가 안 끼고 있는 거잖아. 그럼 여기 두 자손만 언니가 안 끼, 아예 왕래하지도 않고 보지도 않아?
애들은 시골에 있으니까 거기도 <clears throat> 자주는 아니어도 가끔 내려가서 보고 만나기는 해요.
그럼 좋아하는 해?
연락하고.
애기들이? 난 그렇게 싹 느껴지지가 않는다, 언니야.
딸이 좋아하죠, 둘이.
딸이 어느 딸이야? 여기?
네. 큰애가 딸.
그러니까 스물일곱 살짜리가 딸이고.
네. 네.
그나마도 딸은요, 불쌍한 거라도 엄마한테 있다? 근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 우리 엄마가 불쌍해. 이제 와서 보니, 자기가 커서 보니. 근데 언니, 지금은요, 내 자손들을 좀 언니가 정신, 내 정신 똑바로 잡고 내 자손들을 좀 챙겨야 될 때래. 이 자손도 삐딱하게 나가게 생겼고요. 화가 많이 쌓여 있어.
네.
이 아- 여기 자손이 느꼈을 때 가슴에 뭐라 그래야 돼? 이렇게 풀어내지를 못하는 화라고 해야 되죠. 그런 게 좀 많이 쌓여 있어. 이 아이가 불평불만이 좀 많아?
아니요.
엄마한테 그런 얘기 안 해?
학교 다닐 때는, 중학교 다닐 때 좀 그게 사춘기 때, 그때는 좀 심했어요.
응, 응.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해소가 돼 보이질 않는다고.
지금도 그래요.
음, 그게 내가 그러니까 쌓여 있다고 표현했잖아. 쌓여 있다고.
어떻게 풀어줘야 돼?
그거를 엄마가 좀 이렇게 대화도 많이 해주고 챙기고 부모님 챙김을 받아야 될 때 그러지를 못했나 봐, 이 자손이.
맞아요.
그거에 대해서 엄마한테 한스러운 마음이 있어. 어, 나를 좀 케어해줬으면 좋겠는데 내 엄마가 만나도 나한테 왕래를 해도 그런 역할을 해주지 못했고 그냥 엄마만 챙기길 바, 바빴고 그러니까 본인 본인 스스로 어, 엄마는 엄마 스스로만 챙기길 바빴고 나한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남한테 나를 떠맡기듯이 어 그냥 안부 인사하는 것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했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안 해줬대. 그거에 대한 그 원망이 있고 그나마도 이 자손은요 여기 위에 형제 있는 거 알잖아. 그러면 엄마 얘, 얘네 아빠가 달라? 내 말이 은연중에 이렇게 툭 튀어나오면 나도 놀래. 그러니까 여기 둘 자손들 다르고 여기 다르고
네.
알아? 다 같이 왕래를 해? 서로가 몰라?
모르지. 말을 안 해. 말은 안 했어.
엄마 대단하다. 그거 어떻게 숨기고 살았어? 애기들한테? 그냥 안 데리고 가고 아- 엄마 혼자 가고?
아니, 둘은, 둘은 시골에 있고, 걔는 같이 살고 했으니까.
응. 그러니까 아예 존재를 모르는 거야 서로가.
아들끼리는 만났는데 말은 안 했지.
만났는데
음, 같이 집에 있으니까 오라고 그래서 군대 갔다 오면서 집으로 오라고 그래서 왔었어요.
아이들이 상처가 깊다. 엄마가 그러면 그럴수록 아까 말했듯이 내가 내 정신 못 잡잖아, 엄마. 그러면 귀신이라는 존재가요. 사람 마음 약해져 일 때 치고 들어와. 근데 엄마 지금 되게 나약해져 있고 엄마 기력이 하나도 없어, 몸에. 내 기 자체가 없어.
대답을 해요.
네.
엄마한테는요, 연기밖에 안 보여.
연기요.
어. 연기밖에 안 보인다는 소리가, 엄, 연기가 앞에 이렇게 뿌옇게 가득 차면요, 서로가 앞에 누가 있는지도 안 보이고 누가 누군지도 모르잖아. 엄마가 그 연기 속에 갇혀 있는 사람 같이밖에 안 보인다고. 그러려면 엄마가 문을 열고 그 연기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지금 빠져나올 생각은 있겠지. 왜 없겠어. 사람인지라. 나도 내 삶을 찾아야 되는데. 근데 그, 그 마음이 그렇게 커 보이지도 않는다? 왜일까?
자포자기 상태. 재미가 없어요.
그러면 안 돼.
사는 이유가 없.
엄마가 지금 딱 어떤 몸인 줄 알아요? 귀신한테 빙의되기 딱 좋은 몸이라고. 기, 사람 기 하나도 없죠. 내 의지와 내 이런 감정 다 내려놓고 살죠. 빈 껍데기로 엄마 돌아다니는 거야. 그러면 신가물인 사람들은요, 귀문이 열려있고 왕, 뭔가 조상들이 많이 왕래할 수 있는 몸이잖아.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는 게 힘들, 힘들고 조상 탓을 하는 거야. 신 탓도 하는 거고. 근데 언니가 언니 거를 다 내려놓고 살고 있어. 그러면 허주든 잡신이든 내 조상이든 많이 왕래하면서 많이 지배할 수 있다는 소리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언니가 뭔가를 해야 되고 언니가 생, 언니 머릿속에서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의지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없어. 내가 했잖아. 아까 문 열고 연기 속에서 빠져나오라고. 그게 답이야, 언니는.
그거 어떻게 빠져나와?
그러니까 언니가 지금 자포자기 하고 있다며 재미가 없다며 사는 게.
맞아요, 그냥.
그리고 사람이 한번 무, 어? 무섭기 시작을 하면 계속 무서워하는 게 맞긴 맞아. 근데요, 사람이라는 게 적응하기 나름이야. 사, 살기 나름이야. 내 생각은 그래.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그거 참고 이겨내려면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밖에서 노숙자들, 일 없이 있는 사람들 할 거 없겠어? 많아. 노, 노가다라도 뛰어서 일해. 자기네가 그거라도 안 하고 편하게 살고 남부럽기만 쳐다보고 어? 그러고만 있으니까 자기들이 그렇게 사는 거야. 안 그래요? 언니는 딱 그 짝이야. 누가 나 도와줄 사람 없나? 누가 나를 좀 끄집어내줄 사람 없나? 없다니까. 언니 주변에 한 명도 단 한 명도? 그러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언니가 스스로 나와야 돼. 아, 재미없어. 아, 기운 없어. 아, 나는 누, 나는 내 정신이 아닌 것 같아. 아, 나한테 누가 나를 조종하는 것 같아. 그럼 언니가 조종 안 당하게 언니 거 언니가 정신줄 잡고 있어. 왜 조종 당하게끔 언니가 그냥 그걸 놔버려. 운전대 언니가 잡아.
여기서 언니가 사는 게 재미없어요. 힘들어요. 나 누가 나 조종하는 것 같아요. 누가. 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소연해봤자 아무도 도와줄 사람 없어. 아셨죠?
네.
충분히 개척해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언니만 피해자라고 생각하지 마. 언니 피해의식 속에서 살고 있잖아, 지금. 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안 했는데, 나는 내 신랑한테 이렇게 안 했는데, 난 내 자식들한테 이렇게 안 했는데. 아니? 절대. 언니 감정대로 여태 살았어. 아니면 말을 해보세요.
맞아요.
언니 감정대로 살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야, 이렇게. 그쵸?
네.
그니까 언니가 더 이상 그 감정에 놀아나지 마세요. 충분히 언니 한켠에 내 의지와 내, 어? 생각 있어. 없는 분 아니야. 정말 조종당하고 그랬으면 언니 여기 언니 발로 여기서 찾아오지도 못해. 아셨죠? 나한테 어, 언니한테는 이런 거밖에 말을 못 해주겠어 지금. 뭘 어떻게 먹고 살아야 돼요? 어떻게 해야지 내가 잘 살아야 돼요? 없어 답. 언니 혼자 언니가 나와. 그래야지 답 나와.
그 막내가 십일월 달에 군대 가는데 괜찮아요?
응. 응. 이 친구 어차피 언니 옆에 있어봤자 언니 케어 못하고요. 그냥 이럴 바에는 군대라도 빨리 가서 자기가 거기서 뭘 배우고 오든 생각이 달라지든 이 아이도 언니 옆에서 계속 끼고 있을 자손 절대 아니야. 언니 마음속에만 전전긍긍 하는 자손처럼 언니 혼자만 그러고 있지 실제로 현실에선 언니 그렇게 살지도 않았어, 이 자손한테. 할머니가 보고 있다 그랬었죠? 할머니가 엄마야, 이 아이는. 그냥 우리 엄마는 엄마라는 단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지. 인정하시죠?
네.
이 아이 내가 옆에, 옆에서 끼고 살았다고 절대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마세요, 언니. 엄마한테 맡겨놓고 언니 하고 싶은 대로 살았어. 그러니까 군대 가는 거 안 나쁘니까 본, 마음 편히 보내셔도 된다는 뜻이에요.
네.
음. 되셨죠? 사장님!